안녕하세요. 친절한 오약사입니다. 자, 오늘은 영양제 비타민의 여러가지 효능 중에서 만성질환, 당뇨에 도움이 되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우리가 자주 먹는 피로회복제로 너무나 유명한 가장 대중적인 비타민, 바로 비타민 C입니다. 당뇨를 조절하는 인슐린, 당뇨에서는 그 인슐린이 가장 중요한데 이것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비타민 C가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비타민 C는 당뇨 환자들에게 혈당 조절뿐만 아니라 상처가 나도 빠르게 아물 수 있게 해주는데요. 사실 당뇨 환자에게서 신경 많이 쓰이는 부분이 바로 상처가 났을 때입니다. 이유는 당뇨발이라고 하는 당뇨병성 족부질환, 이런 증상들이 작은 상처에서 시작해서 발이 썩는 괴사로 진행되듯이 상처 염증 치유가 더디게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당뇨 환자를 대상으로 크롬의 효과를 평가한 임상시험에 따르면, 자, 크롬은 당화혈색소, 공복혈당을 안정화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거죠. 자, 세 번째, 여왕의 꽃이라 불리우는 바나바 잎의 혈당 수치 감소 효과입니다. 바나바는 아열대 지방에 자생하는 허브 식물인데요. 특히 잎에는 코로솔산이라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당뇨병 치료제로 사용됩니다. 실제 인체 실험을 통해 20일간 바나바 잎 추출물을 섭취했을 때 최대 30% 혈당 수치가 감소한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하니, 이런 바나바 코로솔산 성분의 영양제를 복용해야 하는 사람은 바로 당뇨 위험 혈당이 경계에 있는 분들에게 좋다는 거죠. 아직 당뇨약을 먹을 단계의 수치는 아니고 조심하긴 해야 한다. 이런 분들에게 바나바잎 코로솔산을 당뇨의 수치를 개선시키는데 효과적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국내 한 대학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사람의 비타민 D 수치는 세계 여러 나라와 비교했을 때 최하위권이었습니다. 즉 많은 사람들이 비타민 D 결핍 증상을 보였다는 것인데요. 비타민 D는 당뇨 위험에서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켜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따로 있어요. 바로 비타민 D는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즉 우리 몸에 축적이 된다는 겁니다. 즉 매일매일 꾸준히 복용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정한 혈중 농도를 유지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그래야 항암 효과, 혈당 감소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D가 결핍이 되면 체지방량이 증가하고 인슐린 저항성이 악화되기 때문에 혈당 조절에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충분한 비타민 D 섭취가 당뇨에 대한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바로 비타민 B 컴플렉스 또는 비타민 B의 당뇨 효과와 당뇨 합병증의 개선 두 가지 효과입니다. 현재 약국에서 판매되는 비타민 B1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벤포티아민, 또 푸르설티아민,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당뇨 합병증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AGE, 즉 최종 당산화물이 AGE는 피자, 빵, 햄버거 이런 것을 먹을 때 우리가 음식을 가열할 때, 또 고기를 구울 때, 또 담배같이 이런 불을 붙일 때, 즉 불에 가열하는 방식으로 음식을 조리할 때 발생하는 화합물을 말하는데요. 이런 음식을 먹게 되면 이 AGE는 체내에 들어가서 마치 활성산소처럼 해로운 작용을 해서 당뇨를 악화시키거나 당뇨병성 합병증을 유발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AGE는 고혈당에 의해서도 생성이 증가될 수 있습니다. 당뇨와 AGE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벤포티아민은 트란스키토즈라는 효소를 활성화시켜서 이 나쁜 AGE 합성 경로를 차단한다는 겁니다. 즉 벤포티아민은 고혈당 상태에서 생성되는 AGE 유해 물질을 감소시켜서 혈관 손상으로 인한 당뇨 합병증의 진행을 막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또한 벤포티아민은 당뇨로 인한 혈액순환 장애를 개선시켜 당뇨병의 대표적인 합병증인 손발 저림, 찌릿한 통증 등을 호소하는 당뇨병성 신경병증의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 당뇨에서 비타민 B, 그 중에서도 비타민 B1 벤포티아민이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당뇨 치료제는 당화혈색소 수치에 따라 그 종류와 당뇨약 개수가 달라지는데요. 그중 단일 1차 치료제부터 2제, 3제 요법에서 가장 대표적인 약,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약이 바로 메트폴민이라는 약입니다. 간에서 당 생성을 억제하고 근육에서 당의 흡수와 이용을 증가시켜 혈당을 낮추어 주는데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시켜 효과가 좋고 저혈당의 발생 위험이 낮아 안전하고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경제적이고 미국, 유럽 국제 당뇨학회나 당뇨병 치료 지침에서 초기 치료로 권고하고 있는 약물입니다. 때문에 대부분의 당뇨 환자분들은 이 메트폴민 이 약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상품명으로는 다이아벡스, 글루코파지, 가브스메트, 직디오 서방정, 제미메트 서방정, 여러분들이 약봉투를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단일 성분 복합제로 많은 의약품이 있는데 모두 알약 크기가 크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당뇨의 1차 치료제인 메트폴민을 복용할 때 우리 몸은 비타민 B12 고함량을 따로 공급해줘야 합니다. 비타민 B12가 부족하게 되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증가하고 점막 손상, 피부 과색소 침착 유발, 면역력 저하 등 다양하고 중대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 약국에서 저희 당뇨 환자분들을 보면 대부분 알약 크기가 상당히 크거나 또 여러 개의 당뇨 경구 투여 알약을 복용하기 때문에 비타민을 선택할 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좋은 비타민 한 가지, 당뇨 치료약과 가장 최적의 비타민 한 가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당뇨는 그 자체가 무서운 것이 아니라 당뇨 합병증, 이것이 제일 위험합니다. 바로 비타민 B12, 그것도 고함량을 드셔야 그 무시무시한 당뇨 합병증의 최선의 선택이 됩니다. 비타민 B12의 함량이 좋은 비타민을 선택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오늘의 건강 실천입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체중계입니다. 다이어트 할 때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매일 아침 화장실 다녀오신 후 공복에 내가 몇 킬로인지 체중계에 꼭 올라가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날 하루 첫 끼부터 식단 조절이 됩니다. 내 체중의 숫자를 내 눈으로 보는 것만큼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되는 것이 없습니다. 체중계 올라가기 꼭 하세요. 아주 쉽죠? 이것은 곧 당뇨병 예방 만성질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상 친절한 오약사입니다.